승찬이 형이 말했었죠? 막 제가 집 가서 울었다는 거. 다시 집에 되게 오랜만에 가다, 가, 가서 그런지 이제 집을 떠나고 나서 되게 많은 일들이 있었잖아요. 아무래도 뭐 매일매일 막 집 생각하고 있, 있는 것도 아니고, 그때 뉴욕에 너무 다, 다행히게도 시간이 좀, 약간 시간적인 여유가 조금이라도 있어가지고 제가 이제 밤 늦게라도 잠깐 집에서 잠이라도 자고 다음날 이제 스케줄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 거기 때문에 정말 이제 밤에 잠깐 집 가서 잔 것뿐이었는데, 딱 집까지 가서 차 내리고 낙엽, 낙엽들 막 떨어져 있고 제가 자랐던 그, 그 street이랑 옆집들이랑 제 집이랑 그냥 그대로인 거예요. 뭔가 그 사이에 되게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그대로 갑자기 약간 순간적으로 되게 감정이 올라와서 눈물이 좀 났다. 그래서 제가 집 도착했는데 도착했다고 이제 엄마한테 문자도 안 하고 그냥 거기 서 있었거든요. 아마 엄마가 이제 창문 밖으로 보여서 이제 나와서 야, 너 거기서 뭐하냐, <laughs> 빨리 들어와 이렇게 했는데, 네, 그래서 눈물이 그냥 살짝 이렇게 고인 느낌. 그리고 집 뒤에 그 오크, 오크 나무가 있는데 사실 왠지 그 나무를 좀 많이 보고 싶었었거든요, 최근까지. 근데 그때 밤에 갔을 때 많이 늦기도 했고 늦어서 이제 밤이어서 뒤에 마당도 잘 안 보이고 어두워서 나가야 이제 다시 뉴욕까지 시간 맞춰서 갈 수 있었었기 때문에 그렇게 정신없는 바람에 나무도 못 본, 못 보고 갔었죠, 저는. 사실 그렇게 빅딜도 아니기도 하고 그냥 못 본 거고, 사실 그냥 창문 밖에만 봐도 있, 있거든요, 있거든요, 그 나무가. 그, 그거 자체도 약간 놓치고 가는 거 안타깝긴 하지만 <laughs> 그래도 뭐 나무도 안 없어지, 안 없어질 테니까 나중에 볼 수 있겠지, 다시. 나무야, 잘 지내.
And that the oak tree in my backyard that grew to swallow up the stone frog that was once there when I first moved to New Jersey will still be there long after I'm gone. Probably. <laughs>